안녕하세요. 오늘은 빙엑스 셀퍼럴 가입 링크와 빙엑스 거래소 가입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회원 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최대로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 이 링크로 가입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은 수수료 꼭 이니까 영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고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보 끝까지 시청해 주시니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로 접속을 하신 다음 이메일 혹은 모바일 중에 선택을 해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메 회서 저 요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으로 영문과 숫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로
아래 referral code 확인, 하단 sign up 버튼 누르시고 입력하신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전송된 인증코드 6자리 확인 후 입력해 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면 가입 완료입니다.
합니다. 하에서 휴 하단에 가면 다
가입을 마치셨다면 신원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인증 과정에 있어서 모바일 환경이 더 편하기 때문에 빙엑스 앱을 설치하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빙엑 앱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 후 로그인까지 해주신 화면에 있는 Verify Now 버튼 눌러주시고 한번 눌러주세요.
메인 화면에 Verify Verify 여기 또 한번 세요.
신분증 촬영과 셀카 촬영을 해주셔야 하는데 상단 국가의 사우스 확인해 주신 다음 밑에서 신분증 종류를 선택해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볼 차례대로 앞면과 뒷면을 찍어주시면 셀카의 경우에는 동그란 프레임에 맞춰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코리아 주세요. 텐데 되고요. 빙엑스 보통 되는데
신원 인증의 경우에는 보통 최대 5분 내로 통과되는데 좌측 상단 프로필 아이콘 누르신 다음 하단 Verification에 Verified라고 완료가 된 겁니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안 인증을 해줄 텐데 여기 Verification 하단에 있는 Security Center로 들어가 주단에 있는 Google Authenticator 눌러주세요.
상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하단 다운로드 버튼 누르셔서 Google Authenticator 앱 설치해 주시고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서 넥스트 다 카를
아래에 나오는 코드 copy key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좀 전에 다운로드 받은 Google Authenticator 앱을 켜주면 우측 하단 플러스 모양이 있으실 텐데 이걸 누르셔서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 이름은 임의로 입력해 주시고 키 란에 복사해온 인증 코드를 붙여넣기 다음 추가 눌러주겠습니다.
요 그럽니다. 플러스 이걸 서 고요 고 다음 해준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변동자리 코드가 생성될 텐데 이걸 기억하시고 빙엑스 앱으로 돌아가 줍니다.
6되는 넥스트
Next 버튼 누르시고 이메일 인증을 해주신 다음 아래 Google Authenticator 란에 좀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자리 전에 다 면 끝이 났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기본적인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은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며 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